안녕하세요. 저는 상신중 이 학년 이채원입니다. 저는 웬스데이 월스라는 원서를 읽었습니다. 그 책의 주인공은 롤링 후드후드라는 카밀로 중학교 칠 학년인 소년입니다. 그는 담임인 베이커 선생님이 자신을 싫어한다고 생각합니다. 모두 종교 모임을 간 수요일 오후 빈 교실에 자기 혼자밖에 남지 않아 선생님의 휴식을 방해하고 수업을 하게 하기 때문입니다. 그러던 어느 날 홀- 롤링에게 선생님이 셰익스피어 책을 건넸습니다. 그 후로 롤링에게 새로운 세상이 펼쳐지고 베이커 선생님을 알게 되어 갑니다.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감명 깊게 본 문장은 Just because isn't much of a reason, think you can. I think she rolled her eyes. I walked past the perfect living room입니다. 감사합니다.